손이 시려울 법하다.
그지?
그러면은 여기다, 아니지, 여기다 이렇게
핑계.
<laughs> 핑계.
걸고 손 이렇게 하면 되잖아.
아니?
아니지, 가방 문을 열고 다녀 그냥.
<laughs>
이걸 넣고 가방 문을 안 잠그면 되잖아.
아씨, 야, 생각도 못한 방법이잖아.
너무 개방적인 것 같아.
썩지 말자.
왜 해줘.
하지 않을까?
아, 따뜻해.
잠실세내까지 걸어갈 수 있어?
잠실세네?
어, 야, 우리 홀더 안 갖고 왔다.
갔다 오렴.
해본다. 아, 이게 안 될 것 같은데? 걸린다.
아, 걸렸다. 어, 어,
어?
아, 너무 쉽게 돼버렸는데, 아.
정직하게 나오네. 둘리까지.
아니야.
아, 그래도 나왔으니까.
아, 아, 유튜브 각이었는데, 아.
까비.
아, 귀여워.
꽃이다.
이거 머리 봐. 징그러워.
<laughs> 너 악담 안 해서.
이거 머리.
여기를 잡으면 되지 않을까? 돼야지.
야, 오늘, 오늘 대박이네. 어서 오거라. 감사합니다.
마음은 얘인데 얘 솔직히 겁나 무거울 것 같거든?
아니야, 오히려 배가 더 잡기 쉽지 않을까?
얘 진짜 아니 무거울 것 같아.
그래?
그래서 이 말라빠진 양 어때?
그러면은, 션. <laughs> 말라빠진.
<laughs> 말라빠진 양 어떻게 생각해? <laughs> 야, 들어?
도전!
여기야?
그냥 잡기만 해도 나오겠는데?
아니?
여기 아니야? 가?
아니?
와?
아니?
몰라? <laughs> 아씨. <laughs>
조금 더 앞으로 가볼게.
여기?
안쪽으로.
여기?
어.
안 될 것 같은데?
아, 무겁네.
아! 어, 이, 이 개가 무거워. 아, 모르겠다. <laughs> 아, 미친.
아, 에바다, 이거. 아.
진짜. 괜찮다.
개복치?
약간 한 손에 딱 들어와가지고.
맞아.
왜 날 말리지 않았어?
왜, 이것도 좋잖아.
속상하게.
<laughs> 속상하게까지.
시간 돌려줘. 안 망가뜨렸어.
<laughs> 칭찬합니다. 한번 볼까?
어려웠네, 어려웠네.
뭔지 알겠니?
아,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.
대박.
그래?
어.
왜?
아, 대박.
효정이가 사진 찍는 것도 좋아하는 것도 이렇게 찰떡 같은 선물이.
어떻게 알고? 귀신 같다. 고마워. 이 비싼 걸.
색깔은 그냥 내가 마음에 드는 걸로 했어.
색깔 이쁘네.
이쁜데? 민트 그린.
맞아.
우와.
박수.
<laughs> 감사합니다.
천사채도 몇 개 깔아놨어.
<laughs> 전삭제.
맛있게 먹을게.
심지어 마루야 저거? 마루 뭐야 저거?
그니까, 마루야.
마루랑 콜라보를 하고 나온 이거는
이게 뭐야 근데?
이 필름?
필름?
이거는 필름 이거 이거는 렌즈 렌즈캡.
필름 케이스? 캡?
아, 귀여워.
어,
야,
해가지고. 귀엽다. 마루.
정희의 이 센스 넘치는.
그래서 무겁다 그랬구나.
무겁더라고. 근데 솔직히 이 선물 고르는 것보다 이 박스 고르는 게 너무 힘들었어. 이게, 어, 이게 다 들어가야 되는데 이 높이랑 어, 이거 이거랑 다 재야 되는데 이거 그걸 없는 거야.
아, 수납. 그지? 견적 재야지. <laughs> 어.
어떡해, 너무 고생했겠다, 진짜.
가서 박스가 더 힘들었어.
<laughs> 귀여워라.
아,
오늘은 기출 풀고, 단어하고, 하프하고, 국어, 문제 풀기까지.
완성. 잘 먹겠습니다. 다들 한마디씩 해.
아, 나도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오늘 너무 생각지도 않은.
너무 맛있어요. 고마워요.
<laughs> 벌써 먹었어요?
어, 이모 벌써 두 개나 먹었어요.
잘 먹겠습니다.
음. 에휴.